법적으로 성인이 되는 만 18살이 되면 세상 속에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자립준비청년들인데요. 다른 말로 보호종료아동이라고도 부르는 이들을 돕기 위해 사회적 협동조합 엎드림을 설립한 피트니스 업체 노고은 대표를 만나 운동을 통해 세상으로 내딛는 한 걸음을 돕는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정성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모도 삶을 이끌어줄 어른도 없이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며 홀로서기 하는 청소년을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부릅니다. 보호종료 아동이란 용어로 더 익숙한 이들은 지난해 정부가 보호나 지원 대상이 아닌 자립을 준비하는 독립된 주체임을 강조하면서 자립준비 청년이란 명칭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20여 년간 트레이너로 일한 노고은 대표는 한 회원을 통해 알게 된 보육원에서 자립준비 청년들을 만나고 운동을 가르치게 되면서 사회적 협동조합 엎드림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노 대표는 아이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금전적 지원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 믿을 수 있는 어른 한 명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돈을 내준다고 사실 자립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금전적인 걸 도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지만 더 필요한 것들은 이 아이들이 결정적, 중요한 부분이 있을 때 상담을 해줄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성인이 옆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노 대표는 가정이라는 정서적 울타리가 없는 아이들을 위해 운동을 통한 신체 활동 지원과 방문 상담, 생필품 지원 등을 해오고 있습니다. 때론 상식에 벗어난 언행, 경험 부족으로 인한 각종 사건 사고 등이 발생할 때 인간적으로 분노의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지난날 끊임없이 나를 기다리며 인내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다며 나 또한 아이들에게 묵묵히 있어주는 존재로 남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미혼이긴 하지만 엄마 같은 존재로 계속, 그래서 제가 다 우리 아들, 우리 딸 이러거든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들, 딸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저 또한 이 아이들이 자식 같은 자식이라는 생각을 하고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사랑을 주려고 노력을 하는 만큼 아이들 또한 이제 없는 지금 부재 중인 이제 엄마 아빠의 그런 느낌으로 같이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부족하지만, 한참 부족하지만. <laughs>
자립준비 청년들을 돕기 위해 지자체가 지원금 확대와 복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부족한 점은 아직 많습니다. 노 대표는 자신이 가진 운동이란 은사를 통해 사회가 채워주지 못하는 정서적 안정감을 채워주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노 대표는 아이들이 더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멘토가 되기 위해 신앙적으로 나를 더 단련시키는 사람이 되고 싶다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갈 수 있는 멘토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